근데 왜 이렇게 작아?
딸기 어떻게 돼 있어, 이거?
딸기?
그건 아니야. 그건 따면 안 돼. 빨간 거.
근데 이거 너무 빨개.
그거 아직 다 안 익은 거야.
빨개, 더 빨개야 돼? 근데 이건?
이거는 여기 호박 달려있지?
호박?
음. 호박하고 오이하고 참외.
너무 많아.
이거 봐봐, 딸기. 이쪽에 봐봐.
아빠, 딸기가 너무 많아.
이거 봐봐, 이든아. 딸기. 이거 여기. 이거 이든이가 따. 따봐.
가시.
그거 후 불어서 먹어도 돼. 먹어봐, 맛이 어떤지. 맛이 어떤지 먹고 얘기해줘. 맛이 어때? 맛있어? 그냥 버려도 돼. 여긴 농장이니까. 여기 또 있다, 딸기. 여기.
잠깐만. 기다려봐.
음.